아니 그룹 스테이지 전승인 그 디플러스 기아가
아니 이번에도 30분을 못 버티나요?
그 그룹 대항전의 패자가 낙엽처럼 쓰러지고 있어요.
그렇죠. 그 어느 때보다도 좋은 기회로 여겼던 순간이었을 텐데
이번 경기도 30분을 보지 못합니다.
와.
넥서스가 이렇게 파괴됩니다.
GG.
결승전 진 것도 아니고 뭐 월즈 탈락한 것도 아닌데 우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쉬웠던 거죠. 저희는 아직 남은 수많은 경기 중에서 딱 한 번 졌습니다. 앞으로 남은 경기가 얼마나 많은데 오늘 졌다고 우울해하면은 오늘 경기가 다시 돌아오지 않아요, 여러분들. 할 건 해야지.
이고 행복했고 재밌었으면 됐다.
이미 돌아오지 않아! 그 상황은.
아 이게 너무 빨려 들어가기에는 또 스킬 샷을 맞아서
예. 바이퍼 무한딜. 그래도 버텨주는 시우.
그래도
시우 들어갔어요.
하고 와 진짜 들어갔다 나왔다.
와, 여기도 시우. 예.
와.
없고요.
이건 일단 DK skill cool 돌리고 싶을 것 같은데요.
달려가는데요.
홍난사
데미장식 다미로 잡아 일단
일단 진영이 갈렸습니다.
좋았어요.
재웁니다.
루시드의 궁계 너무 예쁘게 들어갔고요.
루시드 들어갑니다.
이러면 전선 붕괴돼요, DNF.
보두도 버티기 좀 어려운 상황. 뒤쪽 이동 버서커 생존. 하지만 돌아오는 루시드.
야, 이거 루시가 한 번 더 못 가나요?
루시드가 갑니다.
또 한 번 돌리고 연속kill 차단.
트레가 쓸어 담아 파리입니다. Triple kill. 마주쳤는데
이런 것도 딜교환 세게.
오쇼메이커가 달렸습니다.
예.
쇼메이커! 패치 변경 상황에서도 말이죠.
오!
들어왔는데 쇼메이커가 스포를 막습니다.
이런 쪽에 강점이 있는데 오히려 한화생명이 먼저 자꾸 때려버리니까 그래도
예. 자, 협공에 루시드 옷
그래도 변신하면서 비벼보나요?
비에고가 세게 세요.
갈아입었다.
비에고가 세게 세요.
내가 명분할게.
에이밍이 와!
에이밍. 에이밍. 루시드 옷 갈아입었어요.
와! 그러면 아니 와 에이밍 루시드.
Triple kill. 와! 예. 두 명이면 충분하다.
와, 제가 점멸 없거든요.
그래서 와! 와!
쫓아가서 내가 때려줄 테니까 마무리 감독이야.
예!
그래서 가능하면 디플러스 기아는 그동안에 잘했던 게
또
잠깐만요.
먹는 거였잖아요. 세월을 잡습니다. 일단 이리저리 밝혀놓으면서 갑자기 고치 던졌어요.
벨트 고치까지? 연계각을 있어요.
이 고치가 야 이러면 9대 세도 상관없죠. 고치 한번 맞추면 되는데.
이런 토시까지 죽었어요. 베릴이 와.
야!